안녕하세요. 아이고 지금 아이고 오늘 온도가 지금 또 하우스 하우스 안에 차광막이라고 해도 삼십오 도 팔이네요. 오메 겁나게 덥네요. 자, 지금 요 애들은 내일 내년에 나갈 애들인데요. 천리향 삼다와입니다. 천리향 저희가 포토묘로 해서 지금 현재 다섯 집 포토 한 이만 주 정도 해놨습니다. 얘들이 또 올 겨울 또 잘 자라서 또 내년에 나갈 얘들입니다. 아이고 풀도 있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얘들은 <laughs> 수국이고요. 수국 수국 엔드리스 썸머입니다. 네, 어, 오늘 소개해드릴 애들은 천리향, 천리향입니다. 또 천리향이 또 이렇게 어, 가을, 가을에는 또 미리 화분 이렇게 하우스가 있는 데는 농원에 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출하는 또 봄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얘들은 천리향입니다. 저희가 포토로 해서 내년에 나갈 이만 주입니다. 천리향입니다. 감사합니다.